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TV 배호, 글쎄요, 5월 스페셜이라고 할까요? 문득 오늘 아침에 모닝 토크쇼를 뭘로 정할까 하다가 이맘때쯤 모심기가 한창 유행이잖아요. 그래도 1960년대, 70년대 그때는 6월 11일 권농일로 정해가지고 대한민국 모두가 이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70%가 농업에 종사하는 국민들이었죠. 그 당시 3천만 민족이라고 그랬죠. 그 70%면은 2100만 명이 농사를 지었으니까 지금은 아마 모르긴 하지만 10%도 안 될걸요. 권농일이 6월 10일인데, 엊그제 제가 이제 그 경기도를 한 바퀴 돌고 오는 바람에 농촌 풍경을 보니까 물이 농촌에, 논에 물이 가득한 게 모심기를 벌써 해놓은 데도 있고요. 막 썰, 그걸 뭐라 그러죠? 썰애질, 이제 이 모를 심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그런 곳도 있고, 그래서 그 옛날 추억에 60년대 우리가 자라던 시절 권농일이 생각나가지고 조금 빨리 심는다 생각을 했는데 벌써 경기도 들판에는 벌써 모를 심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느닷없이 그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흑백 필름으로 보았던 대통령이 모를 심는 모습이 생각나가지고 오늘 박정희 특집을 한번 마련해 볼까 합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우리 그 당시만 해도 농업국가였으니까 권농일 되면은 다리를 둥둥 걷고 김포 들판에 나가가지고 모를 심고 들어오고 또 그 군복을 입은 채로 모를 심은 모습 사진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기록을 보니까요, 권농일의 그 김포 들판에 가서 그 하얀 고무신을 신고 또 그걸 벗고 모를 심고 난 다음에 그 고무신을 농수로에 흐르는 물을 고무신을 씻으면서 눈물을 흘리셨다는 그 이야기가 있어요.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는 60년대에 그냥 가난했던 시절 아니겠습니까? 얘기하자면 좀 그렇지만 꽁보리밥에 점심을 못 먹던 시절, 미국에서 보내온 옥수수 가루나 우유 가루를 가지고서 우리 학교에서도 점심을 대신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저 역시 도시락을 못 싸가가지고 그 미국에서 준 옥수수 가루 있잖아요. 그거를 소사라고 했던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뭔가 하면은 학교의 꾸준 일을 맡아서 하시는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소사가 작은 일을 맡아서 하는 분이라고 써 있을까요? 그런데 그분이 이제 그 커다란 가마솥에다가 옥수수 가루를 넣고 소금을 넣고 또 그 당시 이제 설탕이 없으니까 사카린을 넣어가지고 옥수수 빵을 쪄가지고 밥을 못 먹는 도시락을 안 싸온 애들한테 나눠줘서 제가 그걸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우유가루를 나눠주는데 그 당시만 해도 뱃속에 기름기가 없어가지고 우유를 먹으면 설사를 했어요. 참 그런 시절을 생각해 보면서 2024년 5월 새봄 특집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되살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해마다 저는 현충일 때 동작동 국립묘지를 꼭 가봅니다. 국립현충원이라고 요즘 이름이 바뀌었죠. 거기 가보면은 그야말로 조국을 위해 몸 바치고 또 조국을 위해 숨을 거두신 호국 선열들이 누워 계시는 곳입니다. 물론 누워 계시는 건 몇 분 없고 전부 다 가로로 그냥 슬픈 그런 모습으로 그냥 팻말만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것도 가족들이 와가지고 눈물 흘리면서 모처럼 1년에 한 번씩 와가지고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먼저 가버린 참 혈육들을 생각하면서 눈물을 짓고 절을 하고 그런 모습을 보는데, 저는 또 이제 갈 때마다 대통령 묘를 또 한 바퀴 돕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가는 곳이 김영삼 대통령 있는 곳이고요. 제일 마지막이 김대중 대통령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한 바퀴 싹 돌다 보면은 언제나 제일 붐비는 곳이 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한 명, 두 명밖에 없고요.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는요, 하도 사람이 많아가지고, 1분 내지 2분만 그냥 고개 숙이고서, 10명이 올라와가지고, 저를 간단하게 예를 올리고 다 내려가고, 이렇게 그냥 순식간에 그냥 수백 명, 하루 종일 하면 수천 명이 참 그 예배가 아니라 예의를 표하고 경의를 표하고 그러고서 나가는데, 그만큼 우리 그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 대한민국에 이룩해 놓은 참 위대한 성과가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대통령의 묘소는 그냥 그래요. 물론 김대중 대통령 묘소는 박정희 대통령이 한 100명이라면은 김대중 대통령은 한 10명, 20명 정도가 와 있고 그런 정도거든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하면 여러분은 어떤 그 느낌을 가지실지 모르지만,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도 눈물이 찡하게 흐르는 모습이 가장 감명 깊은 모습이 참 그 가난했던 시절, 국민소득이 100불이 안 되던 시절, 권농일의 다리를 둥둥둥둥 걷고 바지를 모를 심는 박정희 대통령을 보면서 참 서민과 함께, 가난과 함께, 우리 국민과 함께 했던 위대한 대통령이 아니던가 생각납니다. 요즘에 그 문재인 대통령의 회고록에 대해서 나오는데, 뭐 김정숙 여사의 인도 가는 거나 옷을 수백 벌을 바꿔 입는 거나 그런 대통령에 비해서는 잽이 안 되죠. 잽이 안 돼. 난 그런 대통령은 난 좀 나라를 말아먹은 그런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정은이한테 가가지고 고개 숙이고 말이야, 트럼프한테 가서 이 김정은이를 소개해줘가지고 우리나라 참 반공 역사를 뒤엎고 깔아뭉개고 그런 대통령이 어떻게 올바른 대통령입니까? 저는요, 문재인이나 지금 현재 대통령이나 아니면 요 근래에 어떤 대통령이 모를 심으면서 우리 한국의 농촌과 서민과 또 국민과 함께 마음을 나누는 그런 대통령이 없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박정희 대통령처럼 바지를 걷고 논에 들어가 가지고 모를 심는 그런 그 국민을 위한 정신, 그런 대통령이 최근에 있었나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정은이한테 가가지고 아양 떨고 말이지, 난 피눈물 나서 정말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옛날을 생각하면서 박정희 대통령의 그 어렸을 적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사진을, 귀한 사진을 제가 모아봤습니다. 특히 젊은 시절, 청년 시절의 이야기는 잘 안 알려졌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고 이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1917년 11월 14일 구미 경상북도 선산군 구미면 상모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건 제가 특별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건 다음에 말씀드리고, 상모리에서 태어나셔가지고 1979년 10월 26일 그 궁정동, 그 무서운 궁정동에서 돌아가셨습니다. 5, 6, 7, 8대 대통령을 하셨죠. 그런데 그는 젊은 시절에 어머니하고 찍은 사진도 나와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미지에 대구 사범학교를 다녔어요. 20살까지. 그리고 거기서 사실은 20살 때 그 대구 사범학교 댕길 때 17살 먹은 김호남이라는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그거는 저기 젊은 시절에, 그때만 해도 뭐 20살에 아니면 20살 초기에 다 결혼식하고 그랬거든요. 여자들은 17, 19, 20 요때 결혼했고, 박재옥이라는 딸을 낳았습니다. 김호남이라는 여인과 결혼을 해가지고. 그러는데 이제 그 당시만 해도 1930년대 후반이거든요. 일본 시대였습니다. 느닷없이 박정희 대통령은 만주 군관학교에 들어가죠. 거기 가서 장교로다, 일본군 장교로다 잠시 복무를 해요. 잠시 일본군 복무할 때 자신의 의사를 살짝 숨기고 이화여대 댕기는 이혈란이라는 여자와 결혼을 합니다. 결혼이 아니라 실제 사실 혼으로 다 살고 있었는데, 사실 박정희가 김호남이라는 여인을 참 그렇게 뭐 좋게 안 봤던가 봐요. 그래서 이화여대생하고 그 농사 짓는 집 따님하고 뭐 아무래도 청춘이면 어떤 걸 고르라 그러면 다르겠죠. 그런데 이혈란이라는 여자도 또 그렇게 넉넉하지 못했던가 봐요. 그래 학비를 대주고서 결혼해가지고 아들을 하나 낳았는데, 낳자마자 그냥 불과 1년도 안 돼서 아이가 죽었답니다. 그래서 거기도 이제 오래 견디지 못하고 또 후에 누구의 소개로 충북 옥천군에 있는 그 귀한 집 딸, 엄청 잘 사는 옥천군의 그 참 기와집이 막 대궐 같은 그 기와집 딸, 그녀와 결혼했습니다. 육영수 여사. 참 굉장히 뭐라 그럴까, 아주 인물은 뭐 잘생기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국 여인의 표상이 되는 그런 얼굴이에요. 지금 문제화 되고 있는 김정숙 씨의 수많은 옷 갈아입는 모습, 또 인도의 그 참 타지마할 앞에 가서 폼 잡고 앉아있는 사진, 그게 박정희 대통령 부인, 영부인 육영수 여사하고 비교해 봅시다. 인물은 어떤 게 더 나은지 내가 말을 안 하겠어요. 그러나 한국의 대통령의 영부인이라면은 그냥 그 모시 적삼 흰 옷을 입어 앉아 있더라도 그렇게 수많은 그 파리 유명 디자이너의 옷을 입은 여자보다도 나는 육영수 여사가 100배, 1000배 더 참 영부인으로서 역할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옷 잘 입고 타지마할 앞에서 이렇게 앉아있는 여자가 더 이쁩니까?
참 그래서 역사는 훗날 사학자들이 기록한다고 그랬잖아요. 박정희 대통령도 물론 살아있을 때 저항하고 있었던 그 참 슬픈 사람들도 몇 사람 있어요. 그러나 큰 틀에서 본다면은 경부고속도로 개통 시에 테이프 끊으면서 막걸리로 그 고속도로에 그 막걸리를 뿌리는 그 모습, 그게 진정한 대통령 아닙니까? 박정희 있을 때 우리는 흑백 영화 뉴스를 볼 때 뭐 어디 공장에 뭐 포항제철에 뭐 저기 준공식 할 때 테이프 끊는 거 나오고요. 예, 구로공단 이 참 개막식이라고 그러나 준공식 할 때도 테이프 커팅하고 그러는데 요새 대통령들은 그런 데 가가지고 테이프 커팅하는 사진을 못 봤어. 물론 공장들이 워낙 잘하고 뭐 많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처럼 참 바지를 걷고 논에 들어가서 농민들과 함께 막걸리 마시면서 모를 심는 그런 국민을 사랑하는 정신, 그런 애민, 애족의 대통령이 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충일날 국립현충원에 한번 가보십시오. 여러 대통령의 묘소가 있는데 어느 대통령이 가장 추모객이 많은가? 저는요, 박정희 같은 대통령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화가라서 정치 얘기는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우리나라를 살리고 우리나라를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일으켜 놓은 밑바탕이 박정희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멋있는 경기도 들판을 보면서 문득 박정희 대통령의 다리 바지를 걷고 멋있는 모습이 추억이 떠올라서 오늘의 모닝토크쇼는 박정희 특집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양화가 김수영이었습니다. 댓글 다시면요, 좋은 글은 놔두지만 혐오스러운 댓글 달면 즉각 삭제하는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